안녕하세요. 이번 점검으로 드디어 스피나 3옵션 전용 장비를 획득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요거까지 일단 획득을 해서 이제 스킬 3개가 전부 다 이렇게 치명타가 들어가게 바뀌었고요. 아쉬운 점이라면은 지금 속공 세팅이 되지 않아서 속공이 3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쿨감 효과가 최대로 나올 것 같지 않아서 요거는 좀 아쉬운 점이지만, 그래도 PVE가 지금 최대로 올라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겔리두스랑 요런 거 한 번씩 잡아보면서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어려움 공성전입니다. 델론즈 대상으로 50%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목요일 같은 경우는 진짜 얘가 아무래도 최고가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덱을 좀 바꿔서 이렇게 짜봤고요. 목요일은 또 침묵이 계속 들어오는데 하영을 쓰게 되면은 영구적으로 또 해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리나를 빼게 되면은 아쉬운 게 지금 모든 피해가 사라지고 반사면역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유신을 넣어서 마법력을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. 하영한테 증폭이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리엘의 3옵션 증폭 효과도 사실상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레이첼까지 활용을 해서 일단은 기존의 세인이 쓰면은 좋을 법한 그런 덱으로 한번 구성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과연 얼마나 데미지가 나올지 출발합니다. 요렇게 공성 짠 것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자, 우선 레이첼을 어공에 넣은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실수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, 자, 바로 가시장벽부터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부 찔러버릴 거예요.
자, 그러고 보니까 지금 와, 뭐야, 한 방에 죽네. 사실 뭐 1라 정도의 한 방이죠. 일단 게이지를 좀 채워야 되니까 일단은 증폭도 좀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요거 딱 쓰면서 게이지 채우고 추가적으로 증폭까지 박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3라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할 것 같은데, 자, 요런 거는 사뿐하게 막을 수 있죠. 바로 한 번 더 이제 둘 다 확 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좁혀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, 사뿐하게 다 찢어버리면서 일단은 지금 오, 벌써 각성 스킬. 자, 상당히 듣기 좋은 소리죠.
전부 찔러버릴 거예요.
자, 이 아저씨도 찔러버리면서 아무래도 아리엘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진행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일단은 불새 바로 때려 꼽으면서, 자, 요게 보스 빼고는 제가 볼 때 디버프가 최대로 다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, 굉장히 안정적이죠. 자, 안정적으로 포효 한번 내려 꼽으면서, 자, 역시나 쇼를 하는 거는 뭐 일주일 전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속공 나가면 좋았어. 여기서 한 번 더. 고 가시장벽 한 번 더. 우리 아재를 한 번 더.
찔러버릴 거예요.
그렇지. 확 치다 보니까 뭐 안정적으로 딜을 넣어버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광희를 뺐나? 일단 힐을 한번 넣어놓고, 이게 지크가 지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약간 좀 불안할 것 같은데,
빛을 위로를
위례 한번 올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포효로 한 방에 잡을 수 있을라나? 무서운 것도 많다 진짜. 네가 더 무서워. 광희부터 먼저 빼버리고 게이지 다 찼으니까 아, 이것부터 써야 되겠네. 바로 불새 꼽으면서 요게 또 지금 3옵션을 껴놨기 때문에 3턴 동안 올라가게 되죠. 아, 2턴인가? 3턴 맞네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최대치로 내리 꼽은 다음에 스킬 다 꼽아봐. 이제 턴감 될 게 없으니까. 그렇지. 땅땅. 귀엽죠? 앞줄 스킬도 뭐 귀엽게 바뀌어버렸고 여기서 한번 요거 한번 꼽아봅시다. 자, 일단은 지금 증폭은 없는 상태 같은데 와, 데미지 오르는 거 보소. 이게 유신이 들어가다 보니까 뭐 엄청나게 데미지가 올라버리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거 꼽아주면 되죠. 턴감을 다 뺐기 때문에 요거를 딱 꼽아버리면서 자, 주격 조심해주시면서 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맞고 나서 참격이 돌아올 것 같은데 자, 그런 거를 조금 감안을 해서 요거 딱 써버리고
고결한 존재여, 저희에게
광역 맞고 또 힐 넣어주면 되니까 여기서 일단 요거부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잘못하면은 또 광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모든 버프 세팅이 끝난 상태로 각성 스킬을 내리 꼽아버리면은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갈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복종하는 채찍으로 자, 이쁜 스피나한테 복종하면서 32,000 다섯 번째 스킬로 5만 좋습니다. 한 5만 들어간 것 같은데? 잠깐만 힐로 일단 어글부터 바꿔야 되겠다. 약간 위험하다.
모두를 위한
자, 요게 역시나 지금 쿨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, 풀피 돼야죠. 그렇게 해서 주격이 오케이. 주격 안 들어와서 다행이야. 첫 번째 약간 좀 위험할 뻔 했는데 자, 주격 타이밍을 잘 맞춰서 요렇게 써주면 이제 주격 들어오겠죠? 그렇지. 황막 아니었으면 조금 위험할 뻔 했는데 안정적으로 한 대 맞아버리고 자, 흡혈할 거 없으니까 이제 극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상당히 무서운 스피나 공격 좋습니다. 3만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17만 좋았어. 50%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데미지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활력 스킬도 또 써주면 되니까 일단은 요거 한 번 더 쓰고
전부 찔러버릴 거예요.
주격을 한 번 더 쓰고 써도 될 것 같은데 활력이 총 4번이었나? 요거 반격 들어가면서 쿨 감소 들어가면서 또 때리면 되겠죠? 그렇지. 안정적으로 한 대 버텨버리면서 한 번 더 귀엽게 맞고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레이첼이 또 3턴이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극딜을 넣어줄 것 같은데 활력 필요할 때 활력도 박아주고 참격 맞으면서 이거 한 번 더 쓰고 써야 되겠다. 주격을 한 번 더 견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바로 가시장벽으로
전부
요게 이제 빨댐이 들어가다 보니까 데미지가 뭐 어마어마하게 박혀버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약간 위험하니까 활력으로 또 피를 채워주면 되겠죠? 우리 이쁜 하영이가 또 개꿀이다 보니까 하늘의 빛을 쓰면서 이렇게 또 스킬 돌려버리고, 지금 증폭이 사라진 것 같은데, 자, 요때 딱 타이밍 맞춰서 써줘야죠. 이제 주격이 또 날아올 것 같은데 타이밍 잘 맞추어서 바로 써버리면 또 아마 주격이나 투창이 날라올 것 같은데 주격 딱 맞아버리면서, 이게 레이첼을 쓰니까 아리엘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요거 쓰고 증폭 한번 때려 박은 다음에 한 번 더 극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킬도 돌려주면 되죠. 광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타이밍인데, 그렇지, 완벽하구만. 이욕에 바로 되니까. 와, 1턴인데 벌써 48만 점을 넘겨버렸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쿨 돌아왔죠. 600%부터 우리 델몬트한테 내리 꼽아주면서, 와, 턴이 뭐 안 흐르다 보니까 뭐 쩔어버리는 것 같은데? 아니, 이건 뭐 온갖 디버프가 아직까지 박혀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사라졌나? 증폭 사라졌나? 증폭 또 사라졌네. 괜찮아, 그냥 써. 광이 맞고 써야 될 것 같은데? 그렇지, 댐 좀 떨어졌는데 괜찮아. 자, 요거 맞고 또 활력 때려 박아주면 되죠. 저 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세졌어 이거? 얘 왜 이렇게 세졌지 갑자기? 뭐야, 도발은 들어가 있었는데 얘 광폭된 건가? 어떻게 된 거죠? 뭐야 이거? 오, 죽을 뻔했네. 뭐지 이게? 얘 갑자기 왜 이렇게 세졌어? 깜짝이야. 자, 힐 한번 쓰고 한 번 더 때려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방위가 들어왔나? 피 한번 채우고 주격을 일단 레이첼한테 유도시키면서, 와, 왜 이렇게 세? 디버프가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센 거지?
전부
자, 이렇게 턴 끌면서 하는 결정이 공성전이 참 오랜만이다 보니까 지금 뭔가 좀 꼬이는 것 같기는 한데, 불새가 들어갔는데 이상하죠? 데미지가 굉장히 아파졌는데 광폭이 아닌데 왜 이렇게 아픈 거지? 자, 요거 쓰고 한 번 더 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광역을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, 자, 요거 딱 때려박고 주격이 레이첼 좋았어. 버틸 수 있죠? 와, 레이첼 튼튼한 거 보소. 아, 이게 염화가 버그인가? 이게 불새가 버그였나? 왜 황막인데 왜 죽은 거지? 이상한데. 아, 레이첼이 죽어버렸습니다. 괜찮아. 스킬 몇 번 더 쓰면 되겠다. 자, 요걸로 한 번 더 때려버리고, 그렇지. 빨댐 받고 요거만 버티면 한 번 더 쓸 수 있어. 요거만 버텨주면은 그렇지. 아, 유신 죽었네. 뭐야. 가자. 가자. 70만 점 좋았어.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그렇지. 귀때기 때려주고 힐 쓰고 한 번씩 더 쓰면 되겠는데? 아, 이거 100만 안 될 것 같은데. 지금 몇 번 더 때려야 돼. 100만 돼야 돼. 100만. 100만 돼야 됩니다. 100만. 점수 100만 돼야 돼. 자, 요거 맞으면 일단 사라지는데 일단 조금 더 때려보자. 아, 버퍼 다 사라졌네. 불안한데. 아, 데미지도 많이 떨어졌다. 죽지마. 와, 뭐야. 와, 뭐야 이거. 아, 정말 아쉬운 순간인 것 같습니다. 자, 턴강되면 또 쓸 수 있지. 좋았어. 계속 때려봐. 약한 걸로 때려. 아, 졌다. 와, 주격이 갑자기 왜 이렇게 아파졌지? 어, 살았다, 살았다. 흡혈 들어가면서 흡혈 들어가면서 흡혈, 흡혈, 흡혈. 좋았어. 버틸 수 있을라나? 풀피 되면 개이득인데, 풀피 되면 개이득이죠? 풀피 되면은 아, 3000. 아, 망했네. 오, 됐다. 와, 그래도 일단은 100만 점을 넘겨버렸습니다. 괜춘하네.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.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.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.